성찬.
좋아요.
됐어. 자, 그럼 물건 보자.
그러면은 박스 안에 물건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물건을 한번 보겠습니다.
이게 뭐야? 어?
어이구. 어 이거 좀
어?
우리 말하면 안 된다.
아니 이게 이게 나온다고?
이거 좀 무서운데?
잠깐만, 이거 게,
아, 각
무서워?
괜찮으려나?
팀 멤버 준비됐으면
이거 괜찮은 거 맞지?
한번 네
잠깐만. 어, 근데 살아있는 건 좀.
저,
물건을 놓겠습니다.
자, 볼을 가까이 대주세요.
볼이 어디 있을까?
자, 네, 그대로 직진하시면 되고요.
예.
어, 야, 잠깐만, 뭔가 차가워. 살짝 내려오세요.
어, 성찬이 형 살짝
자,
어, 약간 뭔가
살짝 내려.
근데 이거 지금 맞춰도 되는 거예요?
네, 마셔도 돼요.
저요, 원빈. 이렇게 바로 맞춰도 되나?
어, 어,
상추.
성 성찬
땡.
아니요, 아니요.
어 미역?
땡.
아, 근데 이거 좀 어렵다.
약간 잔 잔디는
형 움직여봐요.
아, 원빈.
어, 냄새.
어, 어.
허브, 허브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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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다시
땡.
어, 냄새가 냄새가.
와, 냄새 여기까지 나는데?
그래.
마이크를.
허브가
뭔지 알겠어요? 이거
어 약간
어 이거 꽃? 꽃? 꽃 아닙니다.
정답
땡. 어.
어 선인장? 아니 아닌데 절대 아니.
내가 없잖아. 이거는 먹는 거고.
힌트, 힌트 먹는 거.
원빈, 원빈.
어, 어.
미나리, 미나리.
아니야.
아, 성찬!
아니, 아니.
어 쪽파?
아니 근데 이거 어떤 힌트를 줘야
먹어도 먹어봤잖아.
약간 윗부분을 자세히 느껴보세요.
되지?
음.
아, 흰색.
힌트는 흰색입니다.
어, 힌, 어.
원빈. 그 뭐라 카노? 그
어?
그 버섯, 송이버섯.
오 성찬!
어.
아!
아!
팽이버섯.
아!
나이스.
아, 송이버섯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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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라카노.
자, 팽이버섯이었습니다.
와.
근접했어요.
아깝다.
어, 냄새로
그러니까
이게 근데 대보면 모르나?
맞을 것.
아 이게 되면은 약간
아, 몰라, 몰라.
어.
그 바닷속 생물체 같아.
맞아, 맞아.
아, 저 습한가?
약간 상추.
이거 좀 그렇네.
아우.
약간 팝콘 느낌 나기도 한다.
<laughs>
저, 오케이, 그러면 정말 아쉽게.